차라리 끔찍한 악몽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. 이 년 전 현우 씨에게 벌어졌다는 악몽 같은 현실. 그 시작은 한 남자를 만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.
본인이 뭐 엔터테인먼트를 하고 있다. 연습생을 구하고 있는데 너 해볼래? 이게 기회를 받은 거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죠.
지난 이천십팔 년 지인의 소개로 연예기획사 대표 이 씨를 알게 됐다는 현우 씨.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어마어마한 연예계 인맥을 자랑하는 이 대표의 기획사에 들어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엔터테인먼트 소속 배우입니다.
그렇게 약 십 개월 동안 이 대표 밑에서 배우의 꿈을 키워가던 어느 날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
그 집에서 밥을 먹고서 자기네 집에서 자고 가래요. 근데 제가 이제 그때 트레이닝복 입고 있었고, 근데 그 사람은 집에서 잘 때도 뭐 입고 자느냐, 진짜 집에서 잘 때는 다 벗고 자니까.
이 대표의 집에서 하룻밤 머물게 된 현우 씨는 편하게 자라는 이 대표의 말에 속옷 차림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그런데
그러니까 오른쪽 팔이 제 가슴으로 손이 오고 막 손을 이렇게 막 비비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 팬티만 입은 위에 자기 허벅지를 올리고,
순식간에 벌어진 일은 걷잡을 수 없이 이어졌다고 합니다.
그 사람이 저한테 입맞춤까지 시도를 했거든요. 목사랑 일반적인 신도가 같이 자는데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.
현우 씨를 성추행했다는 이 대표의 또 다른 직업은 목사라고 했습니다. 현우 씨는 이 목사가 운영하는 연예기획사의 소속 배우인 동시에 해당 교회의 신도이기도 했습니다. 현우 씨는 오랜 고민 끝에 그를 찾아갔습니다.
그때는 집에서 그 일이 일어난 후로도 많이 힘들었습니다. 정말 아무 일도 없다고 생각하셨는데 허벅지 올리시고 저한테 입맞춤 하신 게 정말 아무 일도 없다고.
허벅지도 키워주고 그런 현장에서 어우 미안한
그는 며칠 뒤 다른 교인과 다시 찾아온 현우 씨에게 이런 말도 했습니다.
클럽을 몇 차례 목사님 같이 가신 적이 있으세요? 예약을 칠 년 전에 인천에 그 다음에 홍대에 재즈바 친구 직원들하고 문화체험 한번 했어요. 교회에서. 교회에서 공식적 행사였어요.
동성애자가 출입하는 클럽에서 교인들과 함께 문화사역을 했다는 이 목사. 현우 씨는 결국 고민 끝에 이 목사를 강제추행 혐의로 고소했습니다. 그리고 그 내용을 얼마 전 한 인터넷 방송을 통해 알렸습니다.
오늘은 팬티만 입게 한 후 덮친 동성애 목사, 간단하게 줄여서 팬티 목사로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.
물어봤어요. 목사시지 않냐. 아니 사랑하는데 뭐 어떠냐.
그런데 현우 씨가 인터뷰를 한 뒤 이 목사에게 성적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또 다른 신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
모두 남자였습니다.
제가 이제 중학교 때 그, 그때 당시가 좀 많이 좀 충격적이라서 이게 기억이 이제 뜨문뜨문 나거든요. 어느 옷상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옷상에 올라가서 그분이 이제 어, 날 믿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
삼십여 년 전 이 목사에게 믿기 힘든 일을 당했다는 남일 씨. 당시 그는 중학생이었고 이 목사는 스물두 살의 청년 전도사였다고 합니다.
내가 널 얼마큼 믿는지 내가 보여주겠다고 저의 바지를 이제 단추를 풀고 지퍼를 내려서 그 후에는 또 입에 담기가 되게 힘든데 당한 거죠.
자신의 믿음을 보여주겠다며 남일 씨를 추행했다는 이 목사. 얼마 지나지 않아 성폭행도 있었다고 남일 씨는 주장합니다.
그리고 나면서 나한테 그러니까 어느 누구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. 이거는 죽을 때까지 비밀로 우리 둘만 같이 가자.
눈물을 보이는 남일 씨 곁에 있는 태영 씨 역시 같은 경험을 했다고 했습니다.
대학교 입학하기 전 구십오 년도니까요. 성추행을 당했는데 나한테 입술을 맞추고 하고 그 일이 있은 후에 또 한, 한 차례 더 그런 행동을 했죠.
현우 씨의 폭로 이후 두 사람 역시 피해 사실을 털어놓자 이 목사는 이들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.
아버지는 게이였나 문란자였나. 이 동영상 콘티가 그러면은 선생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?
네. 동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이제 그렇게 보낸 겁니다, 사실.
네.
이 목사가 보내온 내용 증명 속 동영상 콘티는 얼마 뒤 영상으로 제작돼 다시 도착했습니다.
단편 영화 배우를 모집합니다. 배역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는 어느 날 이상한 영상을 올렸습니다. 본인이 고등학교 때 성추행을 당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게이나 양성애자가 된 아버지는 동성 후배들을 추행하였습니다. 아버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어디까지가 이 이야기의 진실일까요?
삼십 년 전 피해를 주장하는 신도들에게 뜻모를 영상을 보낸 이 목사. 오랜 시간 이 목사를 믿고 따랐다는 신도 혁수 씨는 돌이켜보니 동료 신도들이 당했다고 말하는 피해 주장이 사실인 것 같다고 합니다.
에이스가 있는 거예요. 경쟁 심리를 부추기기 위해서 에이스예요, 예를 들어. 그럼 이 에이스는 뭘 하냐? 교회에서 어떤 직책을 맡거나 띄워주면서 자는 인물인 거죠.
아주 오래전부터 이 목사의 주변엔 늘 여러 청년 신도들이 있었고 이 목사는 그들 중 누군가를 유난히도 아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치, 침대가 예를 들어 더블 사이즈면은 목사 어떤 한 청년 항상 이래야 돼요. 중요한 거는 삼십 년 전부터 그래왔다는 거예요. 이군이라고 할게요. 이군들은 그 방에 못 가요. 절대.
신도들 사이에서 일명 에이스라고 불리던 신도만이 드나들 수 있었다는 이 목사의 침실. 그 안에선 비슷한 일이 일어났다고 피해를 주장하는 남자들은 말합니다.
나는 혼자서 자는 게 무섭다. 내 심장이 안 좋아서 혼자서 자다가 심장이 멈춰버리면 죽어버리니까 그게 무서워서 옆에 누군가가 같이 자자고 하는 거다.
듣고도 믿기 힘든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가 사실일까? 이 목사를 만나봐야겠습니다. 삼십 년 전 있었던 남편의 비밀스러운 얘기를 최근에서야 알게 됐다는 남일 씨와 태영 씨의 아내도 함께 동행했습니다. 그녀들 역시 이 목사의 신도였습니다. 그래서 누구보다 이 목사에게 진실을 묻고 싶다고 했습니다.
이걸 왜 보내신 거예요? 피해자한테 왜 보낸 거예요? 예? 어, 피해자 법정에서 하면 되지. 나가. 나가세요.
목사에게 피해 내용에 대해 따져 묻자 진실은 법정에서 가리자며 나가라는 말만 반복하는 이 목사.
일단 좀 진정하시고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...
네, 네, 네. 그 여기 나가라고 제가 얘기했어요. 방법을 얘기하라고 나 집에서 얘기하자니까.
음, 잠깐만 그러면 좀
나 이거 들어올 자격이 없는 애들이야. 나가.
피해를 주장하는 교인들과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며 모두 교회 밖으로 내보낸 이 목사가 제작진만 남기고 문을 걸어 잠굽니다.
입맞춤은
아, 걔가 자살한다고 하니까 내가 자살하면 안 된다. 자살하는 건 죄다. 안 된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런 생각 청산할 수 있냐. 그리고 자살하겠다. 그래. 그래. 약속하고 둘이 이 눈, 눈을 마주치고 살짝 단 거예요. 아무것도 그게 이제 내 인생을 이렇게 된 거예요.
현우 씨의 입술에 입을 살짝 댔다가 억울한 누명을 썼다고 주장하는 이 목사.
입맞춤 말고 손을 이렇게 얹고 허벅지를 목사님 사택에 목사님 방, 목사님 침대.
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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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.
음, 장소는 거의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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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팬티만 입고 있었다.
네, 자니까. 그거는 이제 계약하는 아이들이 나가서 보복을 하는 거고 말을 만드는 거지.
이 목사는 자신이 운영하는 연예 기획사에서 현우 씨와 정식 계약을 하지 않자 현우 씨가 보복성 거짓 폭로를 했다고 주장합니다. 그렇다면 삼십 년 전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신도들은 어떻게 된 걸까?
그런 사실이 없.
네, 없어요. 그, 그래서 내가 명예훼손으로 넣으려고 명예를 보내가라니까요.
이 목사는 모든 의혹을 부인하며 폭로를 한 신도들에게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이미 제가 내 SBS 연락할 거고요. 뭐, 뭐 거기 뭐 사장들 다 아니까 이거 못해요. 제가 법을 하면 이게 나오는 거 아닌데 SBS 사장도 하는데.
사장님 누구?
아유, 됐어요.
목사에게 더 묻고 싶은 것이 많았지만 제작진을 막아서는 교인들 때문에 취재가 중단됐습니다.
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그게 사실이 맞다 그러면 여기 있는 청년들 다 바보들이에요. 아, 정신 똑바로 박힌 애들 교회 나오겠어요?
음...
그 판단은 그냥 명확하잖아요.
이 목사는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란 겁니다. 삼십 년 전 성적 피해를 입었다는 남일 씨와 태영 씨는 얼마 전까지도 이 목사의 교회를 다녔습니다.
충격으로 인해서인지 한동안은 내가 당했던 생각들, 우리 전혀 생각이 아예 안 나는 거예요.
목사님이 하도 오래 있었고 아주 내가 봤을 때는 어렸을 때 당해서 그런 어떤 경계에서 아 이게 죄인가 이게 하면 되는 건가.
목사 측 주장이 진실이라면 이해되지 않는 게 있습니다. 끊임없이 등장하는 피해자들입니다. 우린 네 번째 피해자를 만났습니다.
밤늦게 옷 갈아입으라고 하는 거나 아니면은 뭐 만지는 부분, 뭐 그런 부분이요. 목사가 키스하거나 뭐 그걸 저한테 하고 있더라고요.
이십 년 전 이 목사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는 시경 씨. 그리고 시경 씨의 친구는 또 다른 신도가 피해를 당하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합니다.
한 스무 살, 스물한 살 정도 사이였을 거예요. 문을 실수로 안 잠갔는지 제가 모르고 문 열고 들어갔는데 이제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었어요. 목사님과 한 명이 누워 있어서 들어가니까 이제 깜짝 놀라더라고요.
지금까지 우리가 만난 피해자가 네 명, 목격자가 두 명입니다. 이들의 주장을 어디까지 믿어도 되는 걸까? 우린 전문가에게 분석을 의뢰했습니다.
신빙성을 처음엔 의심을 했으나 그 의심을 거둬들인 이유는 제보자 중에 한 분이 얘기했던 패턴 있잖아요. 내가 너를 아껴서 그런 거야. 내가 너를 사랑해서 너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. 이 모든 것들이 실제로 녹취록에서 가해자 하고 있어요. 목사님이. 놀라울 정도로. 패턴이 되게 비슷해요. 이 사람들이 주장한 화법과 동일한 화법을 실제로 목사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.
그는 무슨 이유에선가 지난 이천십칠 년 연예 기획사를 설립했습니다.
계세요? 뭐야, 비었는데?
가장 최근에 피해를 입은 현우 씨는 이 기획사의 소속 배우이기도 했습니다.
엔터테인먼트라고.
아, 연예기획사. 없어졌다니까요. 상도도 그 안에 있었고 이것저것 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가끔 뭐, 뭐 신문 그런 것도 하는 것 같고.
성경책부터 건강기능식품, 심지어 속옷까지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했던 이 목사의 연예 기획사. 대체 이곳은 뭘 하는 곳이었을까? 우린 이 목사의 기획사에서 활동하다 그에게 성추행을 당했다는 피해자 두 명을 추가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차를 이동할 때 지는 무조건 뒷좌석 가운데 앉아요. 옆에 저 앉고 다른 친구 앉혀놓고 허벅지에 손을 이렇게 막 만지는 거예요. 뭐, 뭐 간지럼타? 너 왜 이래? 어, 남자끼리 친한데 우리 친한 사이 아니야? 어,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이 목사의 과도한 신체 접촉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.
저예요. 그리고 제가 제요? 그러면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귓볼을 만지면서 너 아무것도 딜 안 할 거냐고 이러면서 한 거예요.
스물셋, 넷 지나면 안 건드는 것 같아요. 계속 이십 대들만 건드리는 것 같아요. 지금 애들도 크면 안 건들겠죠. 똑같이.
이 목사에게 청년 신도들은 무슨 의미였을까?
우린 이 목사를 다시 찾아갔습니다. 하지만
목사님! 안에 계세요?
교회의 문은 굳게 잠겨 있었고 우린 끝내 이 목사를 만나지 못했습니다.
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
거듭된 취재 요청에 이 목사는 며칠 뒤 메일로 답변을 보내왔습니다. 피해를 주장하는 그 누구도 강제로 추행한 적이 없으며 공정한 방송을 하지 않을 경우 법적 대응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.
존경했고 존중했으며 목사님의 의견은 신뢰했죠. 백 퍼센트. 억장이 무너지죠. 정말 배신감이 더 느껴지고 삼십오 년간 목사를 추종 아닌 추종했던 내 인생이 너무 억울했고 믿고 의지하고 따랐고 또 같이 했던 모든 시간들이 후회가 돼요.
한때 이 목사의 신도였던 두 여인은 바로 그 목사에게 남편들이 입에 담기 힘든 성적 피해를 입었다는 고백을 최근에서야 들었습니다. 누굴 믿어야 할까요? 목사가 앗아간 믿음의 자리를 어떻게 다시 채울 수 있을까? 믿음이 사라지고 드러난 신앙의 민낯이 너무 부끄럽습니다.